송이, 와, 또 송이는 얼마씩 이게 다 있구나, 이게.
송이는 뭐 십오만 원짜리부터 육십만 원대까지.
십오만 원에서 육십만 원대.
네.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이야, 오십팔만 원. 완전 대랑 가시 끝나네요. 벌써 사이즈가 장난 아니네. 이건 어디 건가요?
무진장.
아, 무진장 거, 여기. 예. 우주진화장에서 나오는 거. 중국산은 아니잖아요.
중국산 아니에요.
예. 뭐 이것도 막 사람들은 중국산이냐 아니냐 또 많이 물어보더라고.
저희는 중국산 취급을 안 해요.
제가 찍는 것은 중국산 없습니다. 예. 여기 사장님 수랏간 사장님이십니다. 수랏간. 야, 이건 오십삼만 원. 향이 그냥 이 솔향이 아주 깊게 배어 있는 송이버섯. 요거 그냥 바로 들기름에 굵은 소금에서 찍어 먹어도 생으로 맛있습니다. 요것도 와, 가시 그냥 어마어마하네. 가시랑 뭐 대가 그냥 주먹만 합니다. 주먹만 해. 와, 이게 물건입니다. 대물입니다. 대물. 삼십칠만 원짜리도 아주 좋네요. 삼십칠만 원. 뭐 사십만 원대. 또 여기는 이십육만 원. 이야, 이거 오백 그램인가요?
예, 그 작은
음, 오백 그램, 오백 그램. 작아서 오백 그램. 이건 십구만 원. 십구만 원도 크네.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다. 여기는 십칠만 원. 십, 좀 핀 것은 십오만 원. 오, 십육만, 십오만 원대, 이렇게.
활짝 핀 건 없고.
예, 활짝 핀 건 없고 중간 핀 거니까 이 정도 아주 좋습니다. 먹기에는 이게 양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이게. 야, 벌써 입맛 다시네. 요거 그냥 오늘 같은 날 소주 한 잔, 비도 오고 칵 한 잔 하면 끝내줍니다. 이거. 그리고 또 소고기, 소고기국에 또 이거 찢어서 또 밥 말아고 하얀 쌀밥에다 양 고봉밥해서 말아 먹으면 소고기 향이 그만입니다. 송오, 소, 송이버섯과 소고기 향. 옛날 부자들이 대감님이 먹던 그 송이버섯 소고기국 한번 꼭 끓여 드시, 드셔보시기 바라고요.